안녕하세요. 지혜의 숲을 거니는 시간입니다. 혹시 지금 삶이라는 거대한 파도 앞에서 무력감을 느끼고 계신가요? 도저히 넘을 수 없을 것 같은 장애물에 부딪혀 좌절하고 계신가요? 오늘 우리는 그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는 우리 안에 잠재된 가장 강력한 힘에 대해 이야기 나누려 합니다. 바로 우리의 마음, 즉 마인드셋의 힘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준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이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변에도 나눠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관심이 저희가 더 깊이 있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삶에 늘 평온과 지혜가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안에 숨겨진 거인의 힘을 깨우는 여정을 시작하겠습니다. 제일 장, 모든 것의 시작, 마인드셋. 모든 위대한 성취의 근간에는 결코 패배를 인정하지 않는 마음가짐, 즉 마인드셋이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긍정적으로 생각하자는 막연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마인드셋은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창이자 우리 삶의 방향을 결정하는 설계도와 같습니다. 인생의 도전들을 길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아니라 더 높은 곳으로 오르기 위한 디딤돌로 바라보는 것. 이것이 바로 모든 것을 이기는 마인드셋의 시작입니다. 당신을 둘러싼 환경이나 당신이 아는 사람들이 당신의 미래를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당신의 마음만이 당신의 미래를 정의합니다. 삶을 바꾸고 싶다면 가장 먼저 생각의 방식을 바꿔야 합니다. 우리 한국인들에게는 이 마인드셋의 힘이 낯설지 않습니다. 불과 수십 년 전 전쟁의 폐허 속에서 한강의 기적을 이뤄낸 우리 부모님, 조부모님 세대를 떠올려 보십시오. 그분들에게는 가진 것이라곤 아무것도 없었지만 하면 된다는 강력한 신념, 이겨낼 수 있다는 불굴의 마인드셋이 있었습니다. 그 마음가짐이 오늘날 우리가 누리는 이 풍요의 기틀을 닦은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그 위대한 정신을 다시 일깨우는 것입니다. 제이 장, 가능성을 믿는 힘. 성공은 믿음에서 시작됩니다. 특히 가능성에 대한 믿음 말입니다. 만약 어떤 일이 가능하다고 믿지 않는다면 당신은 결코 시도조차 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의 마음이 무엇이든 가능하다는 생각을 받아들이는 순간 당신의 잠재력의 문은 활짝 열립니다.
미래는 다른 사람들이 한계라고 말하는 곳에서 기회를 보는 사람들의 것입니다. 마음은 비옥한 토양과 같고 당신의 생각은 그 땅에 심는 씨앗과 같습니다. 우리는 미디어나 주변 사람들의 대화 혹은 우리 내면의 목소리로부터 끊임없이 수많은 생각의 씨앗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씨앗이 같은 열매를 맺지는 않습니다. 우리에게 힘을 주는 긍정적인 씨앗이 있는가 하면 우리의 성장을 가로막는 부정적인 씨앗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는 할 수 없어, 나는 부족해 와 같은 부정적인 생각들이 자신의 마음밭을 지배하도록 내버려 둡니다. 시간이 지나면 그 생각들은 깊이 뿌리를 내려 정말로 할 수 없는 사람을 만들어버립니다. 하지만 잠시 멈춰서 이렇게 질문을 바꿔보는 것은 어떨까요? 내가 무엇을 할 수 없을까? 가 아니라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라고 말입니다. 나의 한계를 믿는 대신 나의 무한한 잠재력을 믿기로 선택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당신이 당신의 생각을 통제할 때 비로소 당신은 당신의 삶을 통제할 수 있게 됩니다. 생각은 행동을 낳고 행동은 결과를 낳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주의 법칙입니다. 제삼 장 장애물을 디딤돌로 바꾸는 연금술, 회복 탄력성. 인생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수많은 도전과 좌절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을 이기는 마인드셋은 도전을 두려움의 대상으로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성장의 기회로 여깁니다. 모든 도전은 당신을 한 단계 끌어올리기 위한 초대장이며 모든 좌절은 교훈이라는 이름의 가면을 쓴 선물입니다. 당신의 마인드셋은 회복 탄력성이라는 단단한 뿌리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회복 탄력성이란 넘어져도 매번 다시 일어서는 능력, 이전보다 더 강하고 단단해져 일어서는 힘을 의미합니다. 우리에겐 칠 점 팔 기라는 아주 익숙하고 위대한 사자성어가 있지 않습니까? 일곱 번 넘어져도 여덟 번 일어나는 정신. 이것이 바로 회복 탄력성의 정수입니다. 당신이 처한 폭풍우에 집중하지 마십시오. 그 폭풍 너머에 있는 고요한 항구를 바라보십시오. 당신의 마음이 더 큰 그림, 즉 당신 삶의 궁극적인 목표에 집중되어 있을 때 당신은 어떤 장애물 앞에서도 계속 나아갈 힘을 얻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비전의 힘입니다. 현재의 고통스러운 현실 너머에 당신이 창조하고 있는 위대한 미래를 볼 수 있는 능력 말입니다.
제사 장, 꿈을 현실로 만드는 규율, 자기 통제. 우리는 수많은 유혹과 즉각적인 만족감으로 가득 찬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은 일 분 일 초도 우리를 가만두지 않고 세상은 더 쉽고 빠른 길만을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모든 것을 이기는 마인드셋을 개발하고 싶다면 목표에 계속 집중할 수 있는 자기 통제의 힘을 길러야만 합니다. 당신의 운명을 형성하는 것은 바로 매일 당신이 내리는 아주 작은 선택들입니다. 규율, 즉 자기 통제는 꿈꾸는 사람과 꿈을 이루는 사람을 가르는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당신의 여정이 항상 계획대로 흘러가지는 않을 것입니다. 예상치 못한 변화를 마주하고 적응해야만 하는 순간들이 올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강한 마음은 자신의 계획을 완고하게 고집하는 마음이 아닙니다. 새로운 상황에 적응하고 그것으로부터 배우며 필요하다면 자신의 항로를 수정할 줄 아는 유연한 마음입니다. 불확실성 앞에서 유연성은 핵심적인 생존 기술이자 성장 동력입니다. 모든 것을 이기는 마인드셋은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변화를 끌어안고 그 파도를 타고 더 멀리 나아갑니다. 제오 장, 꺼지지 않는 엔진, 목적과 열정. 열정이 없다면 추진력이 없고 목적이 없다면 방향이 없습니다. 당신의 마인드셋은 결코 꺼지지 않는 열정과 깊은 목적의식에 의해 움직여야 합니다. 당신이 당신의 삶의 목적과 깊이 연결될 때, 그리고 그 목적이 열정이라는 연료로 타오를 때, 당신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존재가 됩니다. 하지만 열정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는 강인한 정신력이 필요합니다. 인생은 당신을 시험하고 당신을 한계까지 밀어붙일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인내하고 버티고 당신의 사명에 충실할 수 있는 정신력을 개발한다면 당신은 어떤 폭풍우가 몰아쳐도 능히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당신 운명의 주인은 당신 자신이라는 사실을 이해해야 합니다. 당신 외에는 그 누구도 당신의 성공을 결정할 힘이 없습니다. 당신의 미래를 만들 힘은 바로 당신 안에 있습니다. 누군가가 당신에게 성공해도 좋다고 허락해주기를 기다리지 마십시오. 당신의 삶에 대한 책임을 지고 위대함으로 이어지는 선택을 할 수 있는 힘을 스스로에게 부여하십시오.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마인드셋을 개발하는 것은 일회성 이벤트가 아닙니다. 그것은 헌신, 규율, 그리고 회복 탄력성을 요구하는 지속적인 과정입니다.
하지만 그 보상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을 만큼 값집니다. 올바른 마인드셋을 갖추었을 때 당신이 극복하지 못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늘 당신 생각의 주인이 되십시오. 당신의 낡은 믿음에 도전하십시오. 그리고 삶이 당신에게 던지는 그 어떤 것도 이겨낼 수 있는 강력한 마인드셋을 온전히 받아들이십시오. 당신이 생각하는 대로 당신은 그런 사람이 되고 당신이 마음속으로 믿는 것을 당신은 삶에서 창조해낼 것입니다. 자, 이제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십시오. 나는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가? 그 생각은 나에게 힘을 주는가? 아니면 나를 올가매는가? 당신의 생각은 당신이 가진 가장 귀중한 자원입니다. 오늘 당신이 마음밭에 심는 생각의 씨앗이 당신이 내일 살아갈 세상을 결정할 것입니다. 가능성을 믿고 도전을 환영하며 끈기 있게 나아가십시오. 당신의 위대한 여정을 진심으로 응.